매일 묵상 23년 2월 9일 목요일 주님이 기억하실 아름다운 헌신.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11절 말씀. 유월절과 무교절이 되기 이틀 전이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어떻게 예수를 체포해 죽일지 궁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이 소동을 일으킬 수 있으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라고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마을에 나병 환자 시몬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식탁에 기대 먹고 계시는데 한 여인이 값비싼 순수한 나드 향유가 든 옥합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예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화를 내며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왜 향유를 저렇게 낭비하는가? 저것을 팔면 300데나리온은 좋게 될 텐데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러면서 그들은 여인을 심하게 나무랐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만두어라. 어찌 이 여인을 괴롭히느냐? 이 사람은 내게 좋은 일을 했다. 가난한 사람들이야 항상 너희 곁에 있으니 너희가 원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도울 수 있지만 나는 너희 곁에 항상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여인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했다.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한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실로 말한다. 온 세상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이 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이 이 여인을 기억하게 될 것이다. 그때 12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배반해서 넘겨줄 심산으로 대제사장들에게 갔습니다. 그들은 유다의 말을 듣고 무척 기뻐하며 그에게 돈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가치와 그 은혜를 전하는 데 헌신하게 합니다. 마가복음 14장 3절에 나드는 값비싼 향료로 인도나 히말라야 지역에서 자라는 한 식물의 뿌리에서 뽑아낸 물질로 만들었고 쉽게 증발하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사람에게는 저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물질적인 것을, 누군가는 정신적인 것을 가치 있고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모두 같은 것을 가장 소중하게 여깁니다. 첫째, 예수님께 부어진 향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을 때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거기서 식사를 하고 계실 때 한 여인이 매우 비싼 향유를 가져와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지극히 사랑한 여인의 아름다운 헌신이었습니다. 둘째, 헌신을 비난한 사람들. 여인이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나자 그 모습을 본 가룟 유다를 비롯한 어떤 사람들은 화를 내며 그녀의 행동을 비난했습니다. 그들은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게 더 나은 일이라는 이유를 댔습니다. 오로지 눈에 보이는 가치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참 헌신의 가치를 알지 못합니다. 셋째, 여인을 칭찬한 예수님. 예수님은 여인을 비난하는 사람들을 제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여인의 향유를 부은 행동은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한 것이라고 인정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전혀 몰랐지만 예수님은 여인의 믿음과 헌신을 귀하게 여기셨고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그 일로 알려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과 십자가 죽음보다 우리에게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 생명까지 내어주신 예수님께 아까워할 것이 있겠습니까? 주님의 은혜를 소유한 사람에게 헌신은 자연스러운 삶의 방식이자 감사의 표현입니다. 삶의 적용. 탕자의 비유로 잘 알려진 누가복음 15장에서 둘째 아들인 탕자가 돌아와서 아버지가 잔치를 베풀었을 때 첫째 아들은 분노합니다. 첫째 아들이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고 섬긴 이유는 결국 자신의 유익을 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순종을 대가로 하나님과 흥정하는 행위입니다. 종교는 나의 행위를 통해 신께 보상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이 먼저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알고 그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헌신 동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받을 보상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사랑입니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주님께 억지 헌신으로 나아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헌신할 수 있는 자체를 감사의 제목으로 삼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